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쌈박이라는 게임입니다. 어떤 게임인지 바로 한번 해봅시다. 아, 플레이. 뭐하는 게임이죠? 쌈박은 먼저 상대방의 히어로를 밀어서 모두 떨어뜨리면 승리하는 게임입니다. 오, 되게 특이한 게임이네. 이 맵 밖으로 떨어뜨리는 건가? 히어로를 뒤로 쭉 당겼다가 놓는다는 느낌으로 드래그 해보세요. 오, 약간 알까기 같은 그런 게임인가? 오호, 알까기 같은 게임 같은데 약간. 오, 바로 갑니다. 요런 식으로 날아가면은, 오, 저, 오, 되게 특이하네. 오호, 되게 신박한 게임이네요. 잘하셨어요. 뒤로 밀어가지고 붉은 원안으로 보내세요. 자, 이렇게 보내면은, 어, 뭐냐, 갑자기 미사일을 쓰네? 오, 히어로마다 다양한 발동 스킬들을 갖고 있어요. 자, 닉네임은 알까기 장인. 오케이, 바로 갑니다. 아, 아, 이거 누가 먹었네. 그래픽이, 어, 약간 이상하다. 근데 뭔가 이게 붓으로 그린 것처럼 이상합니다. 뭔가 그래픽이. 자, 어쨌든 자, 바로 한번 해봅시다. 실시간은 아니겠죠, 설마? 자, 우선 스킬을 봐야 되는데 스킬을 못 보나, 여기서? 스킬을, 아, 시간초가 있네, 지금 보니까. 아이, 잠깐만. 시간초가 있었네. 아! 아! 아이, 뭐야! 아, 이거 잘못 던졌네. 아, 이거 밖으로 나갔습니다. 홀리 쉣. 시작하자마자 그냥 자살했습니다. 오, 이거 왜 두 개지, 근데 얘는? 아, 얘 폭탄 던지면서 날아가는 거구나. 자, 오, 온다, 온다. 곰탱이 온다. 자, 우선 자리를 잡아야 된다. 잠깐만. 한, 여기까지 가가지고, 다리에서 여기까지 가지고, 야, 너무 멀리 갔다. 자, 이러면 죽잖아. 감이 안 오네, 처음이라 그런지. 야, 죽었다. 어, 야, 살았어, 이걸? 이걸 사네? 자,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우선 도망가야 되나? 우선 도망가자. 어, 도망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와봐라. 어, 온다. 어, 못 맞췄습니다, 근데. 저, 넌 죽었다, 이제. 바로 밀어버려. 자, 그냥 날라갔습니다. 와, 엄청 세네, 얘. 자, 오, 또 온다. 자, 무너졌습니다. 이게 시간이 지나면은 맵이 무너집니다. 자, 여기서 폭탄 던지자. 잠깐만, 이거 던지면 안 맞을라나? 이거 안 맞을 것 같은데? 한번 던져봅시다. 맞을 것 같기도 하고. 자! 아! 너무 멀리 던졌다. 아이, 쉣. 자, 표창 던지면서 아군한테, 오! 오, 이 사람 좀 하는데, 오. 자, 이거 어떻게 맞춰야 되냐? 자, 한 이 정도? 자, 바로 갑니다. 폭탄.
나이스! 약간 사람이 아닌 것 같은데 이거 어, 보신 것 같은데 느낌이. 자, 일 타 이 피 갑니다. 지금 한 이 정도? 자, 두 마리다. 나이스. 오케이. 자, 아주 지려버렸죠? 아! 아, 이거 깜빡했네. 맵 무너지는 거. 아, 이거 블리츠 죽었네. 아이씨. 자, 이거 좀 위험합니다. 이 대 일이고요. 피 엄청 깎였습니다. 이거 그냥 마무리해야 될 것 같다. 여기서 그냥 밀어버리자. 그냥 밀어버려. 아! 부닥치는 거 별로 안 다네. 이거 졌다. 아! 되게 어이없게 졌습니다. 자, 어, 거리 조절하면서 천천히 다가오고 있습니다. 저도 이제 폭탄을 던지기 위해서. 자, 요런 식으로. 어, 조금 짧다. 자, 다음 턴에 이제 폭탄으로 맞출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아, 뭐야, 이거 뭐야, 데미지. 데미지 겁나 세네, 이거. 자, 내 차례 바로 갑니다. 어. 자, 오케이. 한 방에 자빠졌고요. 오, 이거 뭐야? 필살기 쓰는데, 갑자기? 자, 얘 옵니다. 어, 어, 쉽지가 않은데. 자, 얘로 부딪혀가지고 바로 미사일 날아갑니다. 요런 식으로. 자, 미사일 발사. 오케이. 어, 데미지가, 어, 물에 떨어져도 죽네? 아, 이 물에 떨어져도 죽는구나. 아. 나이스. 지금 각 좋거든요? 넌 죽었다, 이제. 자, 이거 날아갈 것 같거든요. 여기서 치면은. 자, 아, 까비. 어, 어. 자, 이렇게 부딪히면서 체력을 회복했다, 저 사람이. 자, 여기서 폭탄을 던져봅시다. 요렇게. 자, 한 이 정도? 바로 갑니다. 나이스! 와우. 지려버렸어, 아주 그냥. 거의 각도기. 자, 지금 둘이 딱 이렇게 뭉쳐있습니다. 지금 이때 일 타 이 피 바로 갑니다. 여기서. 자, 바로 날려버리고. 나이스. 한 마리 날라갔구요. 오케이. 자, 우선은 얘는 죽을 것 같습니다. 얘는 죽을 것 같고. 어, 뭐야, 이걸 안 죽인다고? 아, 이거 보시네. 이게 사람이 이렇게 상태가 이상할 리가 없습니다. 자, 얘 선택해주고 이렇게 밀어주면은 아마 죽겠죠? 자, 바로 갑니다. 어, 뭐야, 살았어. 이 돌에 부딪혀서 살았네. 아, 한 마리 죽었다. 자, 마무리 갑니다. 그러면은 마무리를 요렇게 마무리. 오케이. 깔끔하게 일 승. 앞으로 보내고. 너무 앞으로 갔다. 어, 너무 앞으로 갔는데. 자, 그래도 안 닿겠죠, 아마?
자, 오, 야, 이렇게 잘해. 이번에 사람인가? 어, 이번에 왠지 사람 같은데. 자, 여기서 보내면 날아가려나? 자, 한번 보내봅시다. 날아가나? 아, 아깝다. 와, 한 칸 차이. 자, 오, 못 맞췄고요. 이거 사람 아닌데. <laughs> 사람 아닌 것 같은데. 자, 이거 일 타 이 피 가능한가? 자, 여기서 바로 연계? 아, 그냥 날아가는구나. 오케이. 오, 얘가 세다. 자, 이렇게 되면은 얘도 죽죠? 자, 그냥 죽여버리면 됩니다. 이렇게. 나이스. 자, 이거 맞아도 안 죽을 것 같은데. 오, 살짝 살았습니다. 이거 게임 끝났죠? 자, 일 대 삼으로 그냥 마무리. 죽어라. 오케이. 한 명 가지고 다 잡았습니다. 지려버렸죠, 아주 그냥. 새로운 애, 아까 보니 총 쏘는 애죠, 얘. 새로 얻었습니다. 자, 새로운 애를 한번 써봅시다. 자, 여기서 얘를 때리면은 얘가 무슨 스킬을 쓰려나 한번 궁금한데. 아! 오, 뭐야 이거. 큰일 날 뻔했다. 저기까지 날아가네. 와. 자, 오, 얘 미사일 쏘겠다. 닿나 여기까지? 안 닿을 것 같은데. 와, 닿네? 홀리 샷! 이게 닿는다고? 얘가 지금 한 대 맞으니까 총알이 장전됐는데 어떤 건지 모르겠습니다. 자, 우선 앞으로 당겨주고. 와, 이거 뭐야, 사거리. 와, 대박이네. 사거리가. 지금 한 번 더 써야겠다. 얘로 부딪히고 살짝. 어, 총알 채운 다음에 바로 여기서, 자, 다가오죠? 죽으러 와죠. 아주 그냥 날려버리겠습니다. 저런 식으로. <laughs> 자, 또 폭탄 던지는데, 와, 이번에 대박이네. 와, 일 타 삼 피? 나도 사거리가 길거든요. 자, 여기서 제대로 맞춥니다. 나이스. 두 발 다. 와, 원콤. 와, 이거 뭐야, 데미지 미쳤는데? 야, 야, 온다, 온다, 온다. 얘 뭐하냐? 그냥 자살했습니다. 얘는 전부 다 원거리네. 홀리 쉣, 이거 뭔가요? 그냥 자기 편을 죽여버렸습니다. 아주 그냥 꼴보기 싫었는지. 허허, 이 정도 거리면은 닿을 것 같은데. 자, 충전해주고 살짝 쳐주고. 자, 와라. 자, 바로 갑니다. 더블 샷. 어, 왜 더블 샷 안 쐈냐? 어, 뭐야. 원래 총알 두 발 쏴야 되는데 갑자기 한 발밖에 안 쐈네? 와, 맞았다. 우선 얘부터 죽이고 보자. 나이스. 죽였고 우선. 자, 어, 떨어지려나? 자, 어, 나이스. 살았고요.
야, 뭐야 이거. <laughs> 이거 무너져서 그냥 죽었는데? 되게 당황스럽네요. 네, 아무튼 오늘 쌈박이라는 게임을 해봤는데 게임 자체는 나쁘지 않은데 사람이 없는 게 약간 아쉽네요. 사람이 없어가지고 자꾸 봇만 걸리는 것 같아요. 상대방이 자꾸 헛짓거리 하다가 그냥 죽습니다. 알아서. 그게 약간 아쉽습니다. 어쨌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빠이빠이.